아우,
아우.
voice가.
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reaction Korean의 코비입니다.
이청입니다.
자, 오늘 보실 영상 저희 사투리 거기서 이제 이청님께서 그 영상이 있었다.
네, 사투리 퀴즈.
예, 기억을 더듬어 보면은 그 영상이 있는데 각자 출신지로 한 뭐 이렇게 있었다고 하셨잖아요.
네, 네, 네. 이 그 무대 뒤에 뭐 전라도 경상도인가 뭐 이렇게 붙어 있었던 걸 봤던 기억이 있어가지고.
그래서 제목부터가 마시리, 마시리, 포도씨.
마쓰리 마 깡깡하노.
Yes.
<laughs>
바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시리. Let's go.
Let's go.
마시리.
저 의상에 화양연화라고 적혀 있는 건가요?
음?
에이,
그러네. 맞네. 과천,
어,
일산. RM님하고 진님이 경기도 출신.
부산
부산은 정국님하고 지민님.
라페스타.
아,
아,
예.
아지매.
아지매. <laughs>
아, 이 분위기 괜찮네요. 아우,
이때는 확실히 힙하네요.
아우,
아우.
voice가. 아,
예.
음,
이게 <laughs> 그런 말이 있어요. 방탄 콘서트를 가면은
네.
서로 너무 다들 잘 놀고 합이 좋으니까 관객들 소외시킨다는 <laughs> 느낌 받을 수도 있다고 그러더라고.
음. 아, <laughs> 자기들끼리 너무 놀아가지고. 이거 보면 그럴 것 같아.
막 서로 뛰어다니고 그러잖아.
네. 음.
이야. 정국님 애기애기하다.
아, 대구.
예. 한복 보여요? 지금도?
아, 여기선 잘 안 보여요.
아, 잘 안 보여요.
예. 여기는 잘 안 보여. 아, <laughs>
대구의 자랑! 오!
아유. 완전 심취했는데요, 빈님은?
아, 이거 진짜 구독자분들한테 추억 영상이겠다.
아, 그렇겠다. <laughs> 아유, 끼꾼, 끼꾼.
<laughs>
아,
우와. 괜찮네. 어? 아지매.
아.
<laughs> 아지매.
약간 이 노래 조금 그런 느낌이었어요. 낭만. 낭만이네요, 이 노래 약간.
낭만 청춘.
예, 약간 낭만 청춘 느낌이네요, 이 노래.
아, 재밌다, 이거.
아,
괜찮네. 아.
예, 진짜 약간 자기들끼리 <laughs> 아주.
이거 웃긴 게 진짜 그 소우주인가 어디서 서로 이렇게 장난을 물 뿌리고 장난치면서 막 도망다니고 막 이래요.
예. 어,
근데 그런 거 보면은 가끔 가끔 소외당하는 느낌 든다고.
팬들이.
어떤 댓글에서 봤는데, 너무 서로 잘 놀고 무대에서 솔직히 그 7명이 다 즐기는 타입이잖아요.
음, 그렇죠, 그렇죠.
그러다 보니까 내가 봤을 땐 정국님뿐만이 아니라 다 주체를 못하는 것 같아.
예, 다들 약간 끼가 막 난리가 막 아까 지민님 막 다 헤집어 <laughs> 나가고 그냥.
아, 난리나 난리나 진짜. 아, 너무 잘 봤습니다.
아, 재밌었습니다.
네, 너무 잘 봤다. 충청도는 왜 없는 거요?
아, 엔딩은 충청도 스타일로 가나요?
아, 오케이. 엔딩 한번 충청도 스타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뭐 어떻게 가야 되죠, 그러면?
여러분들 재밌게 보셨으면은 추천 꼭 좀 많이 많이 해주시면은 정말 감사하겠고요. 그리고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으면은 구독하고 좋아요 눌러주시면 다 사랑합니다. 좋아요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가보도록 할게요. 밥 꼭 챙겨 드셔요. 안녕.
저는 충청도 사람이 아니었나 봐요.